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참깨를 심었는데 여기 산이라 골바람이 불어 가지고 이 지주를 세웠는데도 이렇게 참깨가 한쪽으로 쓸리고 좌우로 쓸려 가지고 지금 파이프를 더 갖고 와서 지금 더 튼튼하게 박고 다시 깨를 다 일으켜 세워서 붙들어 매고 있습니다. 어제도 일부 세우다가 말았는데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좌우로 다 몰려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저리도 저쪽도 다 쓰러졌습니다. 지금 깨는 일어나면 지주를 안 세우고도 농사 지시는 분이 계신데 저희는 이렇게 세웠는데도 깨가 넘어가 가지고 이거 다시 일으켜 세우면 힘도 들고 또 쓰러졌던 거 다시 세우게 되면 뿌리에도 영향을 받아서 여무는데도 좀 지장이 있고, 그래서 일단 어쩔 수 없이 파이프도 더 박고 튼튼하게 보완을 해서 이렇게 쓰러진 거는 다시 일으켜 세우고 묶어놔야 이 한쪽으로 몰려서 이제 통풍이 안 되는 걸 통풍을 되게 만들어주고, 또 요즘 이제 흰가루병이 생겨가지고 전번에 흰가루병 약을 한번 주었는데 또 이렇게 깻잎들이 상처도 있고 제 쓰러졌다 일어났으니까 흰가루병 약도 한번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깨가 아무래도 좀 키가 작으면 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는 깨가 생각보다 지금 사람 키만큼 커가지고 이렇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.